안녕하세요, 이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0개의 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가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원래 이거는 고대 중국 신화에서 10개의 태양을 부르는 이름이었어요. 동쪽에서부터 하루에 하나씩 교대로 활동을 하다가 어느 날 동시에 10개가 같이 떠서 땅이 너무나 더워지니까 당대의 활 잘 쏘는 친구가 화살을 쏴서 9개를 떨어뜨렸다고 해요. 이때 떨어진 태양은 세 발 달린 까마귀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게 삼족오의 유래라고는 하지만 이거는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 아무튼 이제 하나 남은 태양의 10가지 속성에 대해서 각 태양의 이름을 따서 붙이게 됩니다. 우선 태양의 움직임을 그려보자면 이렇게 지평선이 있고 여기를 동쪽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서쪽, 그리고 가장 높게 떠오르는 지점이 있겠죠. 여기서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하는 힘을 갑이라고 불렀어요. 편의상 지평선 위에 썼지만 실제로는 지평선 아래에서 막 떠오르는 힘을 얘기해요. 다음으로 을. 갑이 새벽이라면 을은 아직 춥지만은 밝은 아침을 얘기하고, 다음으로 병은 충분히 밝아진 오전을 얘기하고요. 정은 따뜻해지기 시작하는 한낮을 얘기합니다. 무에서 정점을 찍고 남중하여 태양의 힘이 가장 강하고 이 지표면에 영향을 끼치는 상태를 말해요. 다음으로 기토에서부터 꺾어지기 시작하죠. 기울기 시작하는 힘이고, 경은 아직 밝지만은 태양이 식어가는 오후를 얘기해요. 신은 그렇게 따뜻하지는 않지만 아직 빛이 남아있는 노을 같은 거를 떠올리시면 되고, 임은 노을이 꺼졌지만 아직 태양이 보이는 초저녁을 얘기해요. 계도 편의상 제가 지평선 위에 썼지만 사실상 태양이 지표면 아래로 잠겨있는 땅거미 같은 상태를 얘기해요. 사실 천간은 이런 태양의 느낌으로 기억하는 게 제일 좋아요. 대체로 오행에 대입해서 외우기는 하는데 천간은 마음이랬잖아요. 땅의 사물처럼 어떠한 형태를 지닌다기보다 좀 어떻게 하고자 하는 마음의 상태나 기운, 이런 식으로 지지의 오행하고 분리해둬야 나중에 고급 레벨에서 덜 헷갈려요. 아무튼 오행에 대입하자면 우리가 외웠던 대로 색깔별로 목화토금수, 목, 화, 토, 금, 수, 그리고 각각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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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음입니다. 그래서 갑목은 양목이고 물상론에서는 기둥 있는 나무라고도 하는데 정말로 나무라고 생각하지는 마시고 이 태양이 땅 아래에서 솟아오르듯이 나무의 속성 중에서 자라고 솟아오르는 그런 힘입니다. 을은 음목이고 마찬가지로 물상론에서는 꽃이나 풀이라고 하지만 나무의 속성 중에서 식물의 번식력과 확장력을 이야기해요. 아침 해가 하늘에 번지는 느낌, 하지만 따뜻하지는 않은. 병화는 물상론에서 태양이라고 하는데 정확히는 불의 속성 중에서 빛에 해당하는 직진성을 얘기합니다. 정화는 물상론에서 촛불이라고 하는데 불의 속성 중에서 열기에 해당하는 따뜻함을 말하고요. 무토는 땅 중에서 바위나 산골짜기처럼 사람에 의해 개간되지 않은 땅을 말한다고는 하지만 차라리 정점에 오르려는 힘과 이 에너지의 정점에서 지표면에 영향을 끼치려는 힘 있잖아요. 그런 상태를 생각하는 게 좀 더 좋아요. 기토는 물상론에서 들이나 평야처럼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을 말하는데 핵심은 이렇게 꺾어지는 힘을 생각하시면 돼요. 경금은 금속의 단단함과 기능성, 또 차가워지는 것과 단단해져가는 이러한 힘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경금이 물건을 만드는 금속이라는 점에 반해서 신금은 금속의 가치와 광택, 보석 같은 걸 말해요. 임수는 바다라고도 하는데 물의 속성 중에서 넓고 깊음, 무언가를 담아둘 수 있는 공간이나 수용력 또는 어두움을 말하고, 계수는 물상론에서 샘물이나 빗물처럼 물의 속성 중에서 다른 생명을 기르는 힘을 말해요. 동시에 태양이 아예 지표 아래로 사라진 상태를 말하니까 자아의 에너지로 치자면은 자아가 없음, 이 느낌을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상론에 따르면은 핵심 키워드는 밝음, 따뜻함, 방향성, 차가움, 어두움이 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때 낙관, 외향, 중립, 비관, 내향이라고 설명드린 겁니다. 그럼 상징은 그렇다 치고 우리 사파명리의 핵심인 현상론, 그러니까 실제 사람에 대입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왜 우리가 음양 파트 배울 때 이렇게 동그란 언덕에 그림자가 지는 부분하고 밝은 부분으로 음양을 배웠었죠. 각각 주체성, 나를 대하는 방식이고, 의존성, 주변을 대하는 방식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거는 작은 음양이고, 조금 더 상위의 개념에서 이 언덕을 비추는 태양과 언덕의 관계에 대해서는 이쪽이 발산, 이쪽은 수렴이랬어요. 이게 큰 오행입니다. 그럼 천간을 다시 보면 작게는 각각 주체적, 의존적, 주체적, 의존적, 주체적, 의존적이 되고, 크게는 여기 갑을병정 무까지는 양의 영역이니까 발산, 기경신임계는 어두워지는 음의 영역이니까 수렴이 됩니다. 이 발산과 수렴이라는 거는 문과 스타일, 이과 스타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갑을병정 무까지는 감각적이고 느낌을 중시하는데, 이 기경신임계는 이미 주어진 결과에 대해서 분석을 하거나 또는 논리적으로 들어맞는 것을 더 중시해요. 그리고 각각의 오행도 적용은 되니까 낙관으로 일을 시작하는 힘이고 외향으로 일을 추진하는 힘, 이미 여러분들도 좀 느꼈겠지만은 여기서 제가 표현하는 외향이라는 거는 흔히 외향적이다라고 할 때 그런 속성보다는 바깥을 향한다라는 느낌에서 그 방향성을 놓고 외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내향적인 것과 대꾸를 맞춘 거예요. 이런 부분도 다음 강의들 들어보면은 해소가 될 텐데, 아무튼 정점에서 중립이라고는 하지만 결과에 대한 피드백과 방향성을 한번 검토해보게 되고, 금에 이르러서 현실적인 분석, 그리고 수에 이르러서 나를 내려놓고 탐구나 생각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큰 음양과 작은 음양, 그리고 오행을 섞어서 갑목의 성격을 이야기하면은 감각적이고 주체적인 낙관, 을목은 감각적이고 의존적인 낙관, 이렇게 해석이 되고, 또 이게 가장 정확하기는 한데 일일이 그렇게 기억하기는 좀 복잡하니까 제가 각각의 예시로 적당한 키워드를 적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입문하실 때는 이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갑은 주관적, 을은 낙천적, 개성적이라는 표현으로 이해하셔도 좋은데 낙천 중에서 자신감과 자유분방함, 병은 적극적, 정은 사교적입니다. 각각 열정과 중재를 의미해요. 이러다 보니까 앞서 오행을 설명할 때 화의 속성이 둘로 동시에 갈렸던 거예요. 중요한 거는 주변 다른 것들에 개입하려고 하는 외향성, 이 외향의 속성 두 가지를 적극성과 사교적, 사람들과 얽히려고 하는 걸로 나눈 거예요. 무토는 지배적이고 기토는 반성적입니다. 태양 에너지의 정점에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더 솟아 올라가려는 힘이라서 지배욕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고 입신양명하고자 하는 힘이지만 얘는 양이고 주변에 의존하는 애는 아니잖아요. 즉 자기 확신이 그냥 흘러 넘쳐서 주변에다가 영향을 끼치는 그런 상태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돼요. 반면 기토는 꺾어 내리는 힘이고 성찰, 자기의심, 걱정이나 불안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경은 현실적, 신은 원칙적. 이 둘도 비슷하면서도 굉장히 다른데 경은 주어진 현실이나 상식적인 부분들을 중시하고 신은 이론이나 혹은 규칙, 지식 같은 것들을 훨씬 더 중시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비관으로 묶이는 거예요. 한편으로 을의 낙천적이라고 표현한 게 저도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 이 수십 년간 고민을 했었는데 정말 적당한 어휘가 없어서 낙천적이라고 썼지만 이게 납득이 안 가시는 분은 이 을목의 반대편에 있는 신금이 음목과 음금으로 서로 상극이니까 둘이 굉장히 반대되거든요. 그러니까 신금이 원리 원칙을 중시하는 데 비해 이 을목은 원리 원칙보다는 개인의 개성을 중시한다. 이게 제일 정확하긴 해요. 마찬가지로 갑목의 주관적이라는 부분도 경금의 현실적과 반대되는 자리이고, 그러면은 임수는 뭐다? 적극적의 반대인 행동보다는 생각을 하는 사색적, 정화의 사교성에 반대되는 계수는 실리적. 각각 이해심과 탐구심을 이야기하는데 이 금이 추구하는 부분은 약간 정보라든지 상식이나 지식 등 좀 실용학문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임계가 추구하는 거는 조금 더 논리적인 연결고리나 철학적인 부분들을 포괄하고 있어요. 아무튼 간단하게 쭉 설명을 한번 해봤는데 어디까지나 이 키워드들은 하나의 예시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단어가 중복되는 느낌 같은 것들도 좀 많이 있으셨을 텐데 원래 연속적인 사람의 심리에 대한 그라데이션을 적당한 구간의 스펙트럼으로 잘라놓은 거다 보니까 여러분의 그 느낌이 잘 이해하신 게 맞아요. 실제로는 이런 뭐 갑목 하나를 가지고도 뭐 한두 시간 이상을 설명할 수도 있고 책에서도 몇 페이지에 걸쳐 가지고는 설명되어 있고 그러거든요. 하지만 그 모든 내용을 포괄할 수 있는 키워드 딱 하나만 고르라면 갑목은 주관적이라는 표현이 딱 걸맞다. 그래서 이 키워드를 중심으로 배워두시면 여러분이 만약 독학으로 추가적인 학습을 하신다고 했을 때 방향성을 잡기가 되게 수월해요. 이를테면은 경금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는 책을 보시면 좀 성격이 급하다라는 표현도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급한 거는 왠지 화스럽잖아. 아, 현실적인 성격 때문에 좀 단호하고 결단력 있는 부분을 급하다고 표현했구나. 이런 식으로 제가 예시로 든 단어보다 더 적절한 느낌을 여러분이 찾으셔야 합니다.
그게 사실은 명리를 제일 제대로 공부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무엇보다도 기억하셔야 할 거는 각각의 천간과 또 앞으로 배우게 될 사주의 모든 글자에는 특별히 좋은 글자도 또 특별히 나쁜 글자도 없다는 겁니다. 자연적인 현상을 표현해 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같이 중립적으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갑목의 자기주관이라는 것도 삶에서는 매우 중요한 글자지만 자칫 변질되면은 주변 사람을 괴롭히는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 될 수 있고요. 계수의 실리적이라는 부분은 이건 역시 제 개인적인 표현인 건데, 이 자기 자신을 위한 실리를 추구한다는 게 아니라 애초에 계수는 지평선 밑에 있는, 즉 자아의 에너지를 완전히 상실한 상태라고 했었잖아요. 외부의 상황을 두고 본능적으로 계산부터 해보는 성격이기는 한데, 이러한 이득을 계산해서 나의 이득을 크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손해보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도 포함합니다. 말하자면 이득을 분배하는 성향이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버리면서 상황의 이득을 높인다라는 개념에 가깝기 때문에 희생적이라고 설명되어 있기도 해요. 하지만 이것도 나빠지게 되면 진짜 실리적이고 계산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물론 계수도 탁해졌을 경우에는 과도한 피해의식으로 항상 자기가 손해보는 것처럼 느끼게 되기 때문에 그냥 자기 이득을 취하는 식으로 변질될 수가 있죠. 뭐 얘기 나온 김에 나쁘게 된 사례를 좀 간단히 짚어보자면요. 을목은 낙천성과 개성이 지나쳤을 경우에 좀 또라이가 될 수 있어요. 왜 남들 말 안 듣고 자기 멋대로 혼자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예 개성적으로 바꿉시다. 개성적. 그러면은 원리 원칙보다는 자기 개성을 중요시 여기는 스타일 해서 상반되니까 이해하기 쉽겠네요. 다음으로 병화 같은 경우에는 이 열정이 너무나 과도했을 때에 직설적인 말로 상대방한테 상처를 줄 수도 있고요. 정화의 사교성이라는 거는 과한 이타심으로 촛불처럼 자기 소모적이 될 확률이 높아요. 무토는 이미 지배적이라고 써놔서 좀 거부감이 느껴지는 표현일 수가 있는데, 그럼 거꾸로 좋은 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이게 리더십이기도 하고 또 자아가 충만해 있는 만큼 멘탈이 굉장히 튼튼하고 사람이 신의가 있어요. 입이 무거운 과묵한 친구 같은 경우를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기토의 반성적이라는 의미는 아까 얘기한 대로 역시 좋게 보면은 자아 성찰과 성공을 위해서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어떤 변화의 기질을 이야기하지만, 역시 흉할 경우에는 걱정과 불안이 많고 또 자기의심인 만큼 자기애가 상당히 떨어져요. 이를테면은 성형수술을 하는 경우에도 기토일간이 좀 제일 많은 편입니다. 경금의 현실적인 부분 또한 삶에서는 유리한 부분이 분명히 많지만 비관인 만큼 장기적인 안목을 잃기가 좀 쉽고요. 또 너무 단호하고 단순하게만 접근을 하려다 보니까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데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차가운 게 문제가 된다는 거죠. 비슷하게 신금의 경우에는 원리 원칙을 지키는 바른 사람이기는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거리감을 느끼기 쉬운 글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본인도 그 원리 원칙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너무나 예민한 것들이 단점이 될 수가 있다. 임수의 사색적인 태도라는 거는 사람이 침착한 거는 좋은데 자칫 지나친 자기망상에 빠질 수 있다는 게 단점이 되겠고요. 계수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피해의식, 기토의 자기의심과는 조금 다른 속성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해서 10개 천간에 대한 개념 설명은 다 끝났는데, 조금 더 심화적인 부분도 한번 살짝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제 천간부터는 합이라는 개념이 시작되게 돼요. 두 글자끼리의 조합이겠죠. 일단 천간합에 대한 공식을 좀 설명하자면 각각 태양의 방향성에 대한 에너지를 숫자로 표현했을 때 여기는 떠오르기 시작할 때이니까 플러스 1 정도의 에너지, 그럼 여기가 플러스 2, 여기는 플러스 3, 플러스 4, 플러스 5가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해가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러면은 갑과 기가 만났을 때 에너지가 딱 0이 되겠죠. 을과 경, 병과 신, 정과 임, 무와 계가 만났을 때 에너지가 제로가 됩니다. 이때 이걸 외우는 방법은요. 먼저 발산하는 거 5개를 세로로 써요. 갑, 을, 병, 정, 무. 다음으로 수렴하는 거 5개를 옆에 세로로 써요. 기, 경, 신, 임, 계. 이걸 더해서 나온 결과들이 각각 다른 특정한 속성을 나타낸다고 하는데 각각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제 강의에서 늘 외우라고 말씀드린 거 목화토금수, 그리고 여기 병신수만 외우세요. 병신수, 병신수. 그러면은 목화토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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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수, 이렇게 외웁니다. 그래서 갑기토, 을경금, 병신수, 정임목, 무계화, 혹은 책에 보면은 갑기합토, 을경합금, 병신합수 이렇게 써있기도 한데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심지어 이 심화 공식은 특별히 외우실 필요도 없어요. 만세력 이렇게 해서 보면 팔자가 나오잖아요. 여기 위쪽에 계산돼서 다 나와요. 여기가 일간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는 나라고 써있고요. 얘랑 여기가 합이 되면 여기 합이라고 써있고, 이 합에서 한 칸씩 앞뒤로 밀렸을 때 이때는 충이라고 나와요. 이게 천간충이에요. 둘 다 아닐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하이픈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때의 목화토금수는 각각의 음양을 추가적으로 따지지는 않습니다. 애초에 양과 음, 양과 음, 양과 음, 양과 음, 양과 음이 서로 발산과 수렴으로 만났을 때의 결과를 이야기하는 거라서 여기 나와 있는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은 조금 다른 개념이기도 하고요. 실제 사주풀이에서 그렇게 의미 있게 쓰이는 유파도 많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각각 이 의미는 우리가 처음 배웠던 대로 토는 중립, 금은 비관, 수는 내향, 목은 낙관, 화는 외향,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천간합이라는 게 무언데 하면 더해서 0이 되는 자리이고, 이 관계를 현상론 또는 심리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핵심 키워드는 설득이 됩니다. 이과생들 같은 경우에는 소거법이나 앙금생성 반응 떠올리시면 좀 이해하기가 쉬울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일간이 갑목인 사람이 있다고 쳤을 때 이 주관성과 자신감이 반성과 성찰을 갖게 됐을 경우에는 그 자신감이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즉 갑목으로서의 개성을 좀 잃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자신감이 성찰을 갖추었을 때 중립적이 되고, 낙천성 혹은 개성이 현실을 갖추게 된다면 그 개성을 드러내는 방식이 비관적이 되고, 적극성과 열정이 원리 원칙을 마주쳤을 때 아무래도 소극적이게 되고 내향적이 되며, 사교성이 포용력을 갖추고 무언가 좀 더 헤아려 보려고 하고 생각을 할 때에 조금 더 너그럽고 낙관적이 되며, 지배욕이 실리를 추구하기 시작할 때 그것을 외향적으로 표현하게 된다. 그럼 반대로 합이 이뤄지지 않고 충이 일어났을 때, 예시로 을목의 개성과 낙천이 한 칸씩 앞뒤로 있는 원칙이라든지 또는 성찰을 들이밀어도 타협이 이루어지지 않고 엇나가게 돼요. 이때는 낙천성 자체는 남겨두고 좀 다른 쪽으로 그 기운을 쓰게 되는데, 이를테면은 요령으로 피해버리거나 아니면 오기를 부리는 방식으로 자신의 개성을 좀 다른 쪽으로 쓰게 됩니다. 근데 현실로 팩폭을 하게 되면은 그 개성이라는 것과 낙천성이 제로가 되고 소거되는 것. 다른 글자들도 마찬가지의 결과를 갖게 되는데 뭐 그거는 직접 해보시면 되고, 실제로 사용 방법은 자기 일간과 천간 합이 되는 상대를 만나면, 즉 다른 사람의 일간과 천간 합이 됐을 때에는 그 사람의 방향성을 설득하기가 쉽고, 이러한 천간합이 자기 팔자 안에서 나타났을 경우에는 스스로를 설득하는, 즉 합리화가 발생하게 되니까 한편으로는 나와 다른 타인에 대한 이해심이 좀 높아지는 부분도 있겠지만 자아 자체가 소거되다 보니까 다른 사람에게 쉽게 설득을 당하거나 혹은 본인의 비전을 추구하는 에너지가 상당히 약하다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자기 팔자 안에 합이 많으면 팔랑귀가 된다는 얘기예요. 대신 사람 성격이 대하기에 조금 묻어나고 편한 부분은 있지. 즉 합이라고 꼭 좋은 것도 아니고 충이라고 또 꼭 나쁜 것도 아닙니다. 원래 우리는 내 자신과 사정이 다른 사람을 그 입장까지 굳이 다 이해하고 살 필요는 없어요. 정리하자면은 머리로는 알아도 내가 그것까지 이해를 해줘야 되나? 혹은 그것까지 맞춰줘야 하나? 이게 충이고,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이게 합입니다. 고급 과정에서는 이런 특정 오행의 힘을 사라지게 만드는 걸 이용해서 만약에 특정 일간이 너무나 세졌을 경우에 막 스스로 흉을 자초하게 될 것 같다면 이 글자를 합을 이뤄서 가라앉게 만든 다음에 헛짓거리를 하지 않게 만들기도 해요. 혹은 한 해의 운세에서 자신의 일간과 천간 합이 나게 되면은 원래 엇나가려던 행동을 하지 않게 되니까 흉을 좀 피해가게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죠. 뭐 근데 여기까지는 너무나 어렵고, 어차피 기초적인 임상 과정이나 혹은 운세풀이에서는 이 천간합의 개념을 그렇게까지 잘 쓰지는 않아요. 어차피 비슷한 개념이 뒤에 가면은 더 발달된 걸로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이 천간합이라는 거는 사주 글자 중에 가장 기초적인 사칙연산이다. 더해서 0이 되는 관계, 사라지는 것, 소거법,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좀 길었는데요. 개념이 중요한 파트다 보니까 다각도로 설명하느라고 분량이 많았지만 이 기운이 변화해가는 흐름이 중요한 만큼 뭐 암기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딱히 이 키워드들이 외워지지는 않았어도 그냥 지금 한 번만 들어두시고 다음 강의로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실제 점을 보는 데 쓰는 파트는 다다음 강의부터 시작될 거거든요. 그리고 다음 강의에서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 12지지의 행동 스타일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셔야 할 느낌은 해가 막 솟아나는 상태, 빛이 퍼지는 상태, 충분히 밝은 상황, 주변이 따뜻해지기 시작하는 때, 태양이 정점에 떠올라서 주변에 영향을 끼치기 시작하는 때, 기울기 시작하는 움직임, 차가워지기 시작하는 때, 마지막 남은 노을빛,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때, 태양이 지표면 아래로 가라앉은 때. 천간합은 설득과 타협이다. 그 기운이 사라지는 걸 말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짧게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창의력 넘치는 분들은 분명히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을 거예요. 여기가 운동에너지 개념으로 해서 마이너스 1, 2, 3, 4, 5 이렇게 말고 위치에너지 개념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1, 2, 3, 4, 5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둘이 짝을 맞추고 이 둘이 맞추고 이 둘이 맞추고 여기도 맞추고 이렇게 해서 궁합이 되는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결론적으로 있어요. 정규 내용에서 천간합이라는 것처럼 이렇게 합이라는 용어가 있지는 않은데 전통적으로 암암리에 임상에서 다 쓰이는 내용이거든요. 나무를 기르는 물, 바다에서 자라는 해초, 보석을 드러내는 빛, 금속을 벼리는 불, 평야를 보호하는 산. 현상론으로 넘어가자면 자아를 성장시키는 탐구심, 상상력을 표현하는 개성, 혹은 내 팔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 팔자 안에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개성적인 표현을 잘 들어주는 관계, 지식을 드러내는 표현, 아는 것만 많다고 충분하지 않죠. 잘 아는 사람이 그걸 잘 표현하면 또 좋잖아요. 쓸모있게 가공된 비판, 비판적인 건 좋은데 사람이 받아들일만 해야겠죠. 성찰을 이끄는 의지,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 스스로 성찰할 수 있으면 또 더 좋으니까요. 이처럼 천간합에서 방향성이 서로 상쇄돼서 0이 되는 조합은 그냥 합해서 0이 되는 관계, 사라지는 관계인데 반해 비슷한 높이, 비슷한 에너지 수준에 있는 궁합끼리는요, 서로 좋아하는 관계이고 시너지가 나는 궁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들 팔자를 살펴보면은 오히려 천간합보다 이러한 관계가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어차피 천간합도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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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음 이렇게 맞춰져 있지만 얘네들도 양음, 양음, 양음 해서 유효한 조합입니다. 제가 천간에 대해서 표현한 각각의 의도만 잘 이해하셨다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소스는 전부 다 유효합니다. 얼마든지 창의적으로 조합해 보셔도 돼요. 근데 굳이 이런 시너지를 기억하지 않더라도 뒤에 이런 내용들이 포함된 게 다른 조합에서 나와요. 오늘 수업 이제 진짜로 끝!